불가능은 없다! 이천십이 년도 CCC 여름 수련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처럼 여러분에게도 이 하나님이 경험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 함께 가볼까요? 뿌잉뿌잉! 이곳 수련회장을 가득 메운 호산나 천국길의 찬양소리가 우리 시맨들의 발걸음을 은혜의 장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다려왔을까요? 그들의 기도에 신실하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해 봅니다.
어, 앞에서 정말 하나님과의 뜨거운 만남을 기대하고 왔고요. 어, 딸도 함께 왔는데 딸도 하나님과의 정말 인격적이고 뜨거운 만남을 갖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한 번도 하나님을 이게 본 적이 없어서 에, 씨씨씨의 그 동기한테 말했더니 꼭 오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꼭 한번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준아, 나다! 너 정말 힘들게 왔는데 와줘서 고맙고 나와 함께 정말 의미 있는 시간 보내고 가자. 원준아, 사랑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네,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분께 불가능은 없어. 예수! 그분은 너를 사랑해. 예수! 너의 모든 걸 바꿔. 커져라 커져라 믿음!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는 제주에서 온 물넘은 상가정 팀인데 우리 여기 무사완.
아, 우리가 무사왔냐면 있네. 이제 도전의식 그냥 넘쳐구나. 이 불가능은 없다라는 걸 도전하고자 이 불타는 도전의식 가지고 왔주게. 아, 우리 어떤완?
우리 제주에서
나중에
불가능은 없죠.
수련회를 더욱더 기대하게 만들었던 포토제닉 이벤트가 전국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만여 명이 함께하는 여름 수련회. 여러분들이 은혜 받기 위한 최적의 장소를 준비하기 위해 우리 간사님들과 순장님들이 매우 바빴답니다. 이곳에서 은혜 받을 우리 시맨들을 생각하면 힘이 불끈불끈! 숙소면 숙소, 찬양이면 찬양, 모든 프로그램을 세심하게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수련회 첫날, 박성민 목사님의 개회선언과 함께 시작된 저녁 집회. 각 지구의 개성을 담은 화려한 기수단의 퍼레이드와 깃발이 등장할 때마다 터지는 우리의 함성과 박수는 우리의 기쁨을 이곳에 가득 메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만 명의 찬양 소리 지금 들리시나요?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시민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되게 은혜롭고 나도 더더욱 찬양하고 싶어지고.
어, 오랜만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지금 기분 너무 좋아요. 정말 하나님 만날 생각에 다시 한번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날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고요.
어, 여러분도 이번 수련회에서 많은 은혜 받으세요. 샬롬.
진주가! 진주가! 순장이! 반짝이게 하라! 불가능은 없다! 불가능은 없다!
뛰지 말고 뛰세요. 잡지 말고 잡으세요. 담지 말고 담으세요. 걷지 말고 걸으세요. 보지 말고 보세요. 나만 말고 시메니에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바로 지금. 하나님과 우리와의 한 여름밤의 꿈. 어떤 것을 기대하고 왔을지라도 기대 그 이상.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위한 소중한 사박 오일의 선택. 하나님 앞에 우리는 거룩한 씨맨들이었습니다. Everything is possible with God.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허락되었습니다.